태안에도 눈이 내렸다. 이번 눈은 좀 많이 내릴 건가 보다. 우리 집 고양이님은 발자국만 남기고 또 어딘가로 출타하셨다. 만보 걷기 하러 가셨남. 눈이 와도 나는 만보 걷기는 멈추지 않는다. 웬만하면은 나갔다라도 들어오려고 한다. 물론 오래 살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다. 사는 동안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. 오늘 또 빈 논에는 철새들이 자리 잡고 있다. 내 발소리에 지레 겁먹고 도망가는 겁이 많은 놈들이 있다. 물론 눈치 보면서 좀 지켜보다 도망가는 아주 약은 놈들도 있다. 뭐 끝까지 버팅기는 놈들도 있다. 이놈들 끝까지 버틴다. 그래, 너는 버텨라. 나는 내 갈 길 갈란다. 바다는 늘 같은 듯 다르다. 나는 이런 바다가 좋다. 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 왠지 마음이 편안해진다. 물론 바람 불고 눈 오는 날도 나름대로 더 좋다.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암튼 시원하다.
발자국으로 꽃을 만들어 본다. 하지만 눈이 많지 않아서 실패다. 이럴 땐 빠른 포기가 답이다. 우리 동네가 한눈에 보인다. 어쩌면은 멀리 봐야 더 이쁜 동네일지도 모르겠다. 요즘 며칠간 몸도 마음도 많이 아팠다. 그래서 오늘은 심심풀이 깨강정을 만들어 보려고 한다. 기분 전환용으로. 텃밭에서 수확한 요 들깨가 오늘의 주인공이다. 만드는 방법이야. 나는 내 방식으로 적당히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따라할 생각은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을 거다. 조청은 집에서 만들려다가 귀찮아서 뭐 명인이 만들었다고 인터넷에서 팔길래 샀다. 그냥 편하게 살기로 한다. 들깨강정 만드는 방법은 사실 라면 끓이는 것보다도 쉽다. 생각만 어렵다.
남편이 도와주겠다고 장갑을 끼고 나섰다. 이런 것쯤은 내가 할 수 있다. 귀퉁이 조금 떼서 먹어보니 잘 된 것 같다. 이튿날도 태안에 대설주의보가 내렸다. 우리 집 고양이 최고 좋아하는 간식 고구마를 들고 나갔다.
강이야. 어, 없네? 에이, 이 녀석. 줄라 그랬더니 없어졌네. 에이.
오늘도 이 녀석 출타 중이시다.
에이. 너 어디 갔어? 이 녀석 추워서 안 나간 줄 알았더니. 이걸 쓸고 갈까?
골목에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남편이 눈을 쓸어본다. 이미 동네 분이 한번 쓸었던 것 같다. 아마 옆집 정사장님인 것 같다.
나는 그냥 운동 갔다 왔다 갔다 올게. 나 여기 앞에만 한 바퀴 돌고 올게. 가져갈겨?
눈이 많이 왔네.
어, 눈이 많이 오긴 했네. 이렇게 되면 고립된 거 아니야? 아, 이거 여기다 저거 해봐야지. 이거 될까?
또 꽃을 만들어 본다. 이번에는 그럴싸하다.
짠!
성공이다.
어딨어? 앙이 어딨어?
우리 집 고양이 소린 줄 알았는데 옆집 쿠키 소리다.
앙이야? 눈 쓰세요? <laughs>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왔대요? 그냥 운동 나가볼까 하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눈이 많이 왔네? 그러게. 아이고, 눈이 많이 오긴 많이 왔네. 눈이 오면 우리 동네도 고립된 거네. 아무도 안 갔네.
아무도 걷지 않은 길이다.
탁, 탁.
신났다.
오늘 심심해서 바닷가 나가볼까 했는데 그것도 포기. 나가면 큰일 나겠는데. 오늘 택배 보내려고 나가려고 했던 것도 포기. 저번에 구독자 이벤트 한 거 홍합 보내드리려고 했던 거 오늘 보내려고 그랬는데 못 보낼 것 같아요. 그건 내일로. 이거 시골이라는 게 실감이 나네. 눈이 많이 오니까. 오, 뽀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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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기 좋네. 온 세상이 하얘졌어요. 아이고, 바다가 얼었시오.
바다가 얼기 시작했다.
아이고, 바람.
대설주의보에 한파주의보 내렸대더니 바람도 많이 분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어, 쟤 새 죽은 거 아니야? 돌인가? 돌인가?
다행히 새는 아닌 것 같다.
야, 이 녀석아, 너 어디 갔다 와?
어? 동네 입구에서 우리 집 고양이를 만났다.
야, 너 어디 추운데 어디 갔다 왔어? 어, 춥지? 가자. 그래도 부르네. 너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거니? 가자. 가, 들어가.
이 녀석은 내가 지 밥 주는 사람으로만 보이나 보다.
가서 밥 먹자. 아까 저기다 고구마 놨는데 너 좋아하는 고구마. <laughs> 다 식었겠다, 야. 이 녀석이 고구마를 껍질을 줘도 안 먹고 속 알맹이만 까줘야 먹어. 그것도 맛있는 부위만. 너무 커? 미안해. 조금씩 잘라서 먹어.